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오늘도 코스닥 시장, 코스닥 시장만 어려운 그런 모습이었고, 거래소 시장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 알고 계시겠지만 삼성전자죠. 삼성전자로 자금이 완전히 쏠려버렸습니다. 외국인, 기관 할 것 없이 상당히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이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거래소 시장, 그러니까 종목들을 특히 코스닥, 뭐 그 밖에 뭐 삼성전자를 빼고 이제 많이 올라갔던 이 종목들도 매도해서 삼성전자로 지금 거의 몰빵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오늘은 하이닉스까지 반도체 종목으로 완전히 자금이 쏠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바이오 섹터, 그 밖에 방산, 조선, 로봇, 많은 코스닥 종목들이 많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자금이 변동되고 있는 상황에서 임상 데이터가 발표가 됐는데 그것이 좀 안 좋게 시장에 반영이 됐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알테오젠과 한올바이오파마 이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수급을 보면 보다시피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위주로 5천억, 선물 시장에서 6,600억, 아주 그냥 대놓고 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코스닥 시장은 기관과 외국인 중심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도 누적으로 약 2조 원의 선물 누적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는 향후 시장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건데, 삼성전자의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121선을 넘어가면서 상당히 탄력을 더 보고 있고, 오늘 6만 전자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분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삼성이 엔비디아와의 그런 계약이 곧 나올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과거에 이런 하락에서 전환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개인 투자가들에게는 또 악재예요. 삼성전자 지금 개인이 엄청나게 매도하고 있거든요. 코스닥 시장에서의 외국인 매도, 삼성전자로 매수, 이게 수급을 완전히 교란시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5천억 매수, 일부 기관도 매수에 동참하면서 이 엄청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어요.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매수하는 소전, 그리고 개인이 매도하는 포지션이 나와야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한참 개인들이 매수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이 딱 그 시기잖아요. 개인이 매도하고 개인이 매수하는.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것 때문에 비참하게 코스닥 1위 종목 알테오젠이 오늘 10%가 넘는 하락이 나왔는데, 아스트라제네카하고 2조 원 가까이의 계약 체결 이후에 고점을 갱신, 그 다음에 급락. 참 어려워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요게 이제 약간 3월 말에 공매도가 시작되잖아요. 예, 약간 테스트 같아요. 지금 자꾸 루머를 냅니다. 지금 시장에서 자꾸 안 좋은 루머를 내고 있어요. 옛날에 셀트리온이 그랬거든요. 셀트리온이 항상 회계 문제가 있다 이러면서 상당히 고생을 했었는데 알테오젠을 자꾸 이렇게 음봉을 내는데 오늘 이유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민영 위원이 이거에 대해서 찌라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예, 초록 발표되기 전에 나온 내용입니다. 최근에 뭐 SC가 IV 대비 유효성이 개선이 안 되면 기대감이 좀 적여주면서 하락할 거다라는 근거 없는 코멘트가 나온다. SNS에서 나오고 있는데 잘못된 정보를 수정해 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음해 목적으로 작성한 것 같다라고 얘기했고요. 자, 이번에 디자인을 읽을 줄 모르는 이가 주장하는 코멘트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번에 나온 임상 결과는 피하 주사하고 혈관 주사를 교차, 이번에 키트루다 SC는 첫 번째, 세 번째, 중간에 IV는 두 번째, 네 번째 얘를 이렇게 교차해서 투여하기 때문에 이게 뭐 특별히 뭐 SC가 좋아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약효가 동등한지, 약효가 같으면 돼요. 그래서 교차 투자 해가지고 약효가 동등한가 아닌가를 살펴보는 임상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살짝 SC가 좋게 나왔잖아요. 그죠? 조금이라도 좋게 나왔단 말이에요. 1점 몇 프로 좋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 너무 크게 개선이 안 됐기 때문에 악재다 라고 해서 빠졌다라는 거는 이게 지금 발표되기 전입니다. 그 전부터 이런 찌라시가 돌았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SNS 상이 퍼져 있다라는 건데, 이거 의도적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게 이제 과거에 공매도 애들이 많이 쓰던 방법이에요. 이게 여의도에 공매도 애들이 공매도를 쳐놓고 찌라시를 막 뿌립니다. 그래서 막 하락을 시켜요. 그러면 이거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빠져요. 그거 좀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말에 시작되는데 그거 좀 테스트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의미가 없는 지금 내용이 돌면서 오늘 하락을 했었다라는 거죠. 유효성이나 부작용 목적의 SC 개발을 하고 있는 뭐 다이이치 산교의 엔허투, 그다음 아스트라제네카 이번에 계약한 거는 임상 단계부터 SC를 도입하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뭐 유효성이나 부작용 이런 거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그 키트루다는 그거하고 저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IV만 갖고도 연 40조의 매출을 내고 있고, 연 4조에서 5조 원의 매출이 증가하고 있단 말이에요, 키트루다는. 그런데 SC로 변경하면 투약의 편의성이 개선되고 입원비가 감소되는 전환 속도가 빠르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죠? 거기에 특허도 방어가 되고.
예, 요거를 노려서 하는 임상이지 SC 하면 무조건 개선된다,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시장은 개선이 안 됐기 때문에 빠졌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 처음부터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오늘 급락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빠질 만한 이유가 아닌데, 그러니까 뭔가 인위적인 하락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로스가 예, 저기 할로자임하고 하는 건가요? 예, 그렇죠. 투약 시간이 7, 8분이에요. 7, 8분. 옛날에는 막 1시간 이상 됐던 거를 7, 8분을 했더니 32%가 전환됐습니다. 그죠? 예. 시간이 뭐 20에서 50분밖에 전략이 안 됐는데도 30%가 SC로 전환이 됐어요. 근데 키트루다는 2분에서 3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환율이 여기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허위 정보에 유의하기 바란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오늘 하락은 약간 인위적이었다. 예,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급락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예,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로 자금이 완전히 예, 쏠리고 있어요. 예, 이거 팔아가지고 다 1, 2 갑니다 지금. 예, 삼성전자 또 이번에 또 하이닉스까지 다 1, 2 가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와중에서 시가총액 상위 기업에 있는 것들 좀 올라가 있는 것들을 매도하고 요 자금이 요리 가는 겁니다. 여기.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수급적인 요인이 있는 거지, 이번에 뭐 SC가 예, 뭐 IV부대에서 좀 뭐 안 나왔다. 예, 이거는 예, 아니라는 거죠. 예, 이것 때문에 뭐 SC가 또 안 좋았다, 이겨서 빠졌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가 오늘 나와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보고 있는데 야, 이게 빠질 만한 요인이 없는데 예, 막 빠지더라고요. 예, 상당히 좀 불안하게 합니다. 예, 참 우리나라 장기 투자 어렵습니다. 이렇게 어려워요. 예. 이렇게 뭐 특허권 가지고 빼더니 또 이번에도 특허로 빼더니 이번에는 또 터지니까 또 이상한 요건으로 또 빼고, 예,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 공매도 애들이 많이 쓰던 방법이에요. 예. 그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30일 날 열리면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나? 뭐 그런 의문이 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SC 제형에 대한 거는 앞으로도 예, 확대되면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예, 2분기에도 추가적으로 신규 계약이 있습니다. 예, 물론 조정은 받을 수 있어요. 수급으로 때려버리는 걸 어쩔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결국에는 예, 다시 일어서고 올라간다. 제가 이때 급락 나올 때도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고점 뚫고 간다. 이번에 좀 더 여진으로 갈 줄 알았는데 바로 또 음봉이 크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뭐 조정은 받을 수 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또 이런 박스권을 그리고 또 올라갈 거예요. 과거에도 늘 그랬습니다. 실적의 뭐 이렇게 좋은 이벤트 나오고 조정 보이고 올라가서 또 조정 보이고 이런 식으로 조정 보이고 올라가고 이거의 반복입니다. 또 여기서 조정 보이고 또 올라가고, 예, 요거의 반복이에요. 그래서 장기 투자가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어려운지, 이걸 혼자 매매해가지고 수익을 낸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그렇죠? 예, 혹자들은 여기서 팔고 사면 되지 않느냐? 쉽지가 않아요. 예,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하시면 되는 거고, 전체적인 회사의 상황이나 진행 상황이 하나도 변한 게 없는데, 단지 수급적인 요인, 특히 코스닥을 매도하고 코스피를 매수하는 이런 상황에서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뭔 큰 변화가 있거나 이런 거는 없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난리 났죠? 예, 오늘 16% 빠졌습니다. 예, 이것도 예, 뭐 많이들 이제 좀 걱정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1401이 이번에 발표했거든요. 예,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발표를 했는데 나쁘지 않았는데, 이번에 경쟁사가 있잖아요. 아제넥스. 거기랑 거의 비슷하거나 소폭 예, 상승한 걸로 나오는데, 이거 효과보다는 제가 말씀드렸죠. 1402가 부작용도 없고 효과가 훨씬 더 좋단 말이에요. 대신에 1402로 전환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1401로 품목 허가를 신청할 바에는 차라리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1402로 품목 허가를 해야 아제넥스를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뮤노반트가 조금 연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뮤노반트의 주가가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그 부분이 이제 미리 얼마 전부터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1401로 가지 않고 1402로 하겠다라고 이뮤노반트가 발표했어요. 그런데 이제 요게 갑자기 오늘 예, 그렇게 뭐 나온 것처럼 하락을 했는데 품목 뭐 허가가 지연된다 이런 것 때문에 떨어졌습니다. 예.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오늘 매도의 주범은 예, 연기금하고 투신이죠. 예, 연기금도 위탁해서 맡기기 때문에 얘네들이 성과를 내야 돼요. 짧은 시간에. 그렇지, 그래야 또 받거든요. 연기금의 매도 40만 주 나왔고, 연기금이 한 500만 주 정도 갖고 있어요. 지금 500만 주. 10% 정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최근 매도해가지고 보면 한 50만 주 정도에서 한 10% 정도 감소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한올바이오파마를 잘 보시면 연기금이 사면 올라가고 연기금이 팔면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연기금의 매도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관들은 시간이 없습니다. 소위 말해서 시간이 없어서 단기간에 성과를 내야 돼요. 그런데 품목 허가라든가 이런 이벤트가 좀 delay가 되니까 일단 팔고 보는 거죠. 왜냐면 팔아서 살 거 많잖아요. 삼성전자라도 사야 되고 많아요. 그래서 매도한 거서 오늘 이 급락이 나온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 가치가 아예 없어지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예, 이거는 과거 셀트리온 예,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진출할 때 나타났던 그 몇 년간의 그래프 모양입니다. 예, 엄청나게 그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보시다시피 회계 문제 터져가지고 막 급락이 나오고, 예, 여기 4만 원짜리가 순식간에 2만 원 갔다가 또 올랐다가 또 이렇게 빠졌다가 계속 이거를 몇 년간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나요? 이거 보시면 그거를 극복하고 결국에는 시밀러가 성공이 하면서 3만 원짜리, 2만 원짜리 주식이 10만 원 갔다가 결국에 30만 원이 넘어가는, 10배가 넘게 나왔죠. 여기에 1년, 2년, 3년 만에 10배가 넘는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가 상당히 쇼키즈가 터져가지고 엄청나게 고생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셀트리온이었어요. 예, 이 바이오 종목들이 이래요, 항상. 예, 임상이 나올 때마다 공매도 위협을 받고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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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럴 가능성이 있냐 없느냐, 이게 바이오의 핵심입니다. 바이오 투자의 핵심은 이렇게 이겨내고 결국에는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기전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결론이 된 거예요. 과거의 바이오는 말 그대로 말도 안 되는 그거 가지고 올렸다 빠졌다 올렸다 빠졌다 하면서 결국에는 실패해서 올라간 게 신라젠 이런 거죠. 신라젠 뭐 뭔가 없어요. 이거는 없는데 거래 정지까지 되면서 보다시피 단기간에 뭐 6,000원 5,000원짜리 하던 게 막 9만 원까지 이렇게 되고 나서 뭐 많이 보이죠. 이거 누가 봐도 작전주잖아요. 이게 작전주의 모형이에요. 이런 것들. 예, 그죠? 금양 뭐 이런 것들 보다시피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오늘 많이 급락을 했어도 우리 금양 갖고 계신 분들보다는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얼마 전에 반등 나와서 쫓아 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여기 10,000원, 2만 원대 하자마자 반토막 났습니다. 그런데 24일까지 또 감사보고서 안 나오면 더 힘들어져요. 그죠? 그럼 세금도 지금 압류 많이 밀렸다고 300억인가요? 소리도 좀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하여튼 뭐 이런 걸로 위안을 삼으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금양도 상당히 어려운 그런 시기를 보냈고 지금의 셀트리온도 그냥 올라간 게 아니다. 예, 수많은 고통을 갖고 고생하다가 엄청나게 슈팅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예, 바이오 투자가 그래요. 예, 지금 어렵지만 눈앞이 깜깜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결국에는 올라갈 겁니다. 예, 저는 확신해요. 왜냐하면 한올바이오 파마가 가지고 있는 기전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키트루다처럼 많은 적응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성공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1401보다 1402의 효력이 부작용도 없고 더 좋다라고 검증이 되면 많은 적응증을 이렇게 임상실험을 해서 약의 효능이 엄청나게 커지는 이렇게 되는 그런 기전이란 말입니다. 지금 뭐 충격으로 또 빠졌다가 올랐다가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예, 고점을 뚫고 나갈 때는 이런 식으로 안 갑니다. 아까 셀트리온 보셨죠? 예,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예, 이런 정도가 아니라 요때 2017년에 이뮤노반트 요때 이제 기술 수출하고 요 박스에 걸쳐가지고 상당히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는데 이런 정도의 움직임이 아니라 아까 셀트리온이 보여줬던 예, 엄청나게 센, 예, 엄청나게 센 이렇게 예, 큰 그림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괴로워지지만 올라갈 때는 예, 몇 년 만에 10배가 넘어가는 이런 게 나와요. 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바이오나 그런 제약바이오는 한 방이 있다는 거예요. 한 방. 예, 한 방이 있습니다. 여기 한 방이 어느 정도로 끝날지 몰라요. 예, 이 정도 끝나는 게 아니라 예, 5만 원이 아니라 뭐 10만 원, 20만 원도 가는 게 바이오 섹터거든요. 근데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한올바이오는 기관들 입장에서는 못 기다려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어. 걔네들은 자금이 한계가 있고, 그러니까는 위탁받았기 때문에 안 되는 건 팔고 되는 쪽으로 사자, 이렇게 돼서 오늘 급락이 나온 건데 이런 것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하락 시점에 예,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 회사를 믿고 예, 저점 매수 들어가야죠. 예, 저점 매수 들어가면 또 올라가요. 이렇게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뭐 완전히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는 임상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그 임상 데이터보다 훨씬 좋은 1401호에서 좀 delay 된 것 뿐이지 예, 이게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는 기전이고요. 새로운 기전, 그레이브스병은 세계 최초로 예, 이뮤노반트하고 예, 만 하니까 그런 건 아무 치료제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도 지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33만 명, 예, 지금 이제 그 이번에 뭐 중증 근무력증은 16만 명밖에 안 되는데 33만 명입니다. 그레이스부병은. 그러니까 요게 더 훨씬 더 이런 것들이 시장에 반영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뭐 여기 충분히 고점을 뚫고 유일하니까 예, 훨씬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물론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이 기전이 뭐 잘못되거나 뭐가 좀 이렇게 완전히 끝났다 이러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뭐 급락 나왔죠. 당연히 기관 입장에서는 예, 파는 게 정답입니다. 예, 하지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 왜냐하면 개인들은 견딜 수 있지만 기관들은 못 견뎌요. 예, 개인들은 뭐 그냥 회사 좋으니까 좀 사놓고 예, 이렇게 올라갈 때 좀 팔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기관 투자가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악재 나오면 매도가 집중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다른 쪽 살려고. 그래서 오늘의 이런 하락은 여지는 좀 있을 수 있겠지만 예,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기전이 완전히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거다. 약간 delay 됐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도 요거 많이 갖고 있고요. 여기서 좀 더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라고 하면 추가로 더 매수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회사의 기전이 완전히 잘못된 게 아니고 이번 거에 나온 것도 유효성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단지 품목 허가를 좀 연기해서 확실하게 아제넥스를 이길 수 있는 1402로 해서 완전히 이겨버리겠다라는 그런 이뮤노반트의 생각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의약품은 효능이잖아요. 효능을 누가 더 좋게 쓸 거냐, 이거 싸움인데 웬만하면 1401보다 1402가 효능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다는 거예요. 만약 1402가 임상 데이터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훌륭하게 나왔다라고 하면 지금의 아제넥스의 매출을 다 잡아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걸 노리고 하는 거니까 약간 delay가 될 뿐이지 뭔가 변화가 있다, 이런 아니다, 이 기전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걸 꼭 명심하시고 제약바이오는 그걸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래야 열매를 크게 따먹을 수 있다. 예, 참, 예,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다, 이런 말이 있죠. 어우, 얄미워요, 연기금. 예, 그렇다고 저렇게 때릴 수가 있나? 예, 좀 뭐 장기 투자를 못해요. 예, 저번 알테오젠 보여드렸잖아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예, 위탁으로 맡겨서 그래요. 이게 그냥 자기들이 운영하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자꾸 돈을 맡기니까 걔네들이 성과를 단기간에 1년에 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야 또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아까 트럼프 금리 동결을 하라고 계속 압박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번에 뭐 연 2번 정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하도 압박하니까 3번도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예, 트럼프는 금리를 인하시키려고 하고 있고, 여기 빠르면 6월 달부터 시작됩니다. 6월 달에 첫 번째 금리 인하가 될 거고, 그리고 9월 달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 빠르면 12월 달까지 3번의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이제 페드워치가 전망을 한 건데, 그만큼 시장은 금리 인하 사이클, 미국이 금리 인하 사이클로 들어오는 거고요. 우리나라 역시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금리 인하 시즌에서 가장 올라가는 섹터가 뭡니까? 누가 뭐래도 바이오 섹터잖아요. 헬스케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6월 달이면 벌써 5월 달부터 반짝반짝 할 겁니다. 그죠? 5월 7일이니까 5월 7일 이후부터 6월 달 FOMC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그렇게 반영이 될 거고 우리나라 시장도 반영이 될 거예요. 그때는 뭐가 움직입니까? 당연히 제약바이오가 다시 바람이 불겠죠. 예, 그러니까 이번에 하락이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게 이렇게 뭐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예, 앞으로 2개월 동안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알테오젠 못 사가지고 배 아파하셨던 분들도 이번 기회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왜? 왜냐하면 기관들이 얼마요? 35만 원에 1,550억을 매수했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1,550억을 샀기 때문에 이 급락하게 내버려두지 않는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락한다고 해서 전환가가 떨어지고 올라가면 다시 전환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35만 원 언저리가 어떻게 보면 기관들의 평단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렇게까지 밀고 떨어뜨리게 내버려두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호재도 많은 회사예요. 근데 오늘의 하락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음봉이었다라고 보면 조만간에 빠르게 회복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의 하락, 오늘의 하락은 결국에 삼성전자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요거 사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코스닥 종목들하고 거래소에 올라가 있는 종목들, 조선주, 방산주 팔아가지고 모두 삼성전자, 하이닉스로 가고 있다라는 이 수급의 변화 때문에 받은 충격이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지진이 오면 여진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좀 더 흔들릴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끝나가지고 이렇게까지 갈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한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그냥 계속 빠져가지고 저 안드로메다로 빠질 만한 그런 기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하락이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거고요. 오늘 빠졌다고 해서 야 이거 끝났다라고 하시는 게시판 보니까 난리 났던데, 예, 그런 게시판 보지 마시고 아무런 의미 없어요. 그 사람들 다 똑같은 여러분하고 똑같은 개미들인데 뭘 알겠어요. 의외로 반대로 그냥 개미들이 그냥 죽겠다 죽겠다 할 때가 더 좋은 겁니다. 그래야 주식이 올라가니까. 아시겠죠? 예, 변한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급만 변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시 고점 try를 할 거니까 좀 흔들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이 회사를 믿고 이 기전을 믿고 이 플랫폼을 믿는다라고 하면 또 6월 달에 결국에는 금리 시즌이 시작되고 가을, 겨울까지 이어지는 금리 사이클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런 헬스케어 쪽이 미국 증시부터 우리나라까지 같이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지금보다 더 탄력적인 모습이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사를 먼저 믿어야 돼요. 너무 시세에 민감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 오늘 너무 많이 빠져서 제가 장중에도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해서 비공개로 올려드렸는데 하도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이 막 가슴 출렁할까봐 올려드렸어요. 제 생각을 좀 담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예, 이거는 좀 인위적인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거기에 수급적인 요인이 컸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렇다고 끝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